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얘들아 목사님과 놀자. 꿈방 목사 박연훈 목사입니다. 아, 너무너무 활기찬 아침입니다. 자, 하루에 이렇게 여러분과 두 번씩 만나면서 지루한 방학. 아, 너무 지루하죠? 어, 넌 좋다고요? <laughs> 어, 그래요. 좋아하는 어린이도 있겠지만, 아, 잠이 와서 자다 보면, 아, 이번에 아주 그냥 아주 완전히, 어, 그만, 그만, 그만 생각날 때까지 자야지 하다가도 계속 잠다, 잠, 잠을 자다 보면 나중에는 잠이 귀찮아지듯이 방학이 너무 길어지니까 지치고 힘들어지기 마련이에요. 자, 우리 모두 힘을 내어서 목사님이 여러분과 놀아줄 테니까 어, 말씀으로 놀아주면서 목사님과 놀면은 여러분에게 힘이 생기고 또 여러분이 그동안 교회에서 잘 알지 못했던 그리고 꼭 알고 싶었던 그 비밀들을 목사님이 알려주니까 너무너무 여러분들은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 뻔하단 말이에요. 자, 오늘 주제는 자, 네 번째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응답을 받자. 응답을 받자. 그러니까 이제껏 교회에 나와서 뭐 일 년 됐던 이 년 됐던 삼 년 됐던 기도하고서 한 번도 응답을 받지 못한 어린이는 지금 눈을 떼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친구들에게 모두 연락해서 자, 이, 이, 이 유튜브 방송을 빨리 보게 하시고, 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것인가, 이 비밀에 눈을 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목사님이 이 방송을 하는 이유는 어, 여러분이 이 무료한 이 방학 생활에서 어, 목사님과 놀면서 어떤 그 재미를 느끼는 이런 것을 떠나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기도 하나 못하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꿈이 없고, 또 예수님 믿으면서도 공부 못하는 어린이, 아, 이거 아니잖아요. 그래요. 예수님 믿으면 변화되고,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고, 이걸 알아야 되는데 교회에서 이것을 적극적으로 알려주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오늘 주제가 뭐예요? 응답을 받자. 자, 응답을 주자, 받자. 자, 응답을 받자라는 주제 속에서 먼저 예수님을 생각해 보겠어요. 자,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제물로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예수님이 하신 가장 위대한 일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래서 사망하신 일도 있어요. 어? 이것도, 이것이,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런 다음 그 결과가 하나님과 바로 여러분을 연결했다는 거예요. 연결, 연결, 연결. 자, 이 마이크가 목사님 휴대폰하고 연결되어서, 자, 목사님의 음성이 여러분이 깔끔하게 잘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했듯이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과 달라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기도도 못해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못하기 때문에. 예? 예. 허당이에요. 어, 허공의 소리를 지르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과 나는 입을 열면 기도가 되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고 이제 어떻게 더 꼼꼼하게 우리가 하나님께 응답받을 받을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알아가면서 목사님과 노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바로 복음이라 그랬는데 복음은 여섯 가지 목사님이 설명을 했습니다. 첫째, 성육신 오셨다. 예, 육신으로 오셨다. 하나님께서 죄인인 인간을 살리시려고 우리에게 오셨다. 이게 성육신. 자, 두 번째 뭐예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대속, 대속. 예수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 우리가 손으로, 발로, 마음으로 지은 모든 죄를 대신해서 매를 맞았다. 매를 맞았다. 대속. 그리고 부활하셨다. 여러분, 어떤 나무를 봤을 때 이 나무가 무슨 나무야? 잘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잘 모르는 사람은 언제 압니까? 열매가 딱 생겼을 때. 아, 복숭아나무네. 아, 이건 복숭아나무야, 복숭아나무. 어? 이거 사과나무네. 아, 나는 감나무인 줄 알았더니 <laughs> 아, 사과나무네. 어? 이렇게 열매가 맺히면 나무를 알듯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시 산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 믿는 목적은 영생이라고 그랬어요. 영생. 영원히 사는 거예요. 이 세상은 호텔처럼 여관처럼 잠시 살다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비밀을 놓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음, 사람들은 눈이 가려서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잖아요. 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니에요. 예. 이 세상은 잠깐이에요. 여관과 같이 이슬과 같다 그랬어요. 햇빛이 비춰지면 이슬이 없어지죠? 안개가 없어지죠? 그런 것처럼 음? 이 세상은 안개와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영원히 머물 나라는 하늘나라. 예? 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정말 봉사도 많이 하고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고 또 사회적으로도 얼마나 희생하면서 삽니까? 예? 그 이유가 뭐예요? 하늘나라가 있기 때문. 하나님 나라의 상을 바라보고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썩지 않을 면류관, 금 면류관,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 목사님들도 헌신하고 장로님들도 헌신하고 헌신하고 그러는 거예요. 자, 우리 어린이들도 이 비밀을 알고 하나님의 상급을 받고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늘 그리워하되 이 땅에서 주님이 주신 축복을 누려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려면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자, 성육신, 대속, 어? 그런 다음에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셨다. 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승천하셨다. 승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뭐예요? 재림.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예. 자, 이제 주님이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졌다는 것. 여러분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고, 예? 정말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야 되는데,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연결해 주셨기 때문에, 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틈만 나면, 음? 틈만 나면, 예? 그러니까 오죽하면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면서 자기의 소원을 아뢰지 않겠어요? 이것을 세 살 때부터 배워요. 세 살 때부터. 음. 자, 우리 한국 사람은 유대인보다 나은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기도라는 거야. 음. 모자란 것도 있어요. 뭐가 모자랍니까? 말씀. 음. 유태인들은 세 살 때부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걸 달달 외워요. 음. 근데 기도는 잘 못하죠. 음. 자, 우리가 이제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해야 해요. 어. 목사님과 이렇게 재밌게 놀면서 여러분이 작은 것 하나하나 실천해 보는 거예요. 자, 이, 야, 이 그림, 어? 부모님들은 이 그림을 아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그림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음, 대한민국의 아주 암울한 시대 때, 예? 전쟁이 끝난 후에 완전히 폐허가 되고 고통 속에 있을 때, 예? 대한민국, 어, 모든 사람들이, 어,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집에도 <laughs> 이 그림이 액자로 벽에 붙어 있었다니까. 어? 운전하는 사람은 무조건 이거 차에다 달아놓고 다, 어, 운전을 했고, 오늘도 무사히. 음. 예? 사무엘의 기도하는 모습, 사무엘. 예? 여러분, 사무엘이 어떤 사람이에요? 성경에서 가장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이 사무엘. 심지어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았다. 와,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그래서 사무엘은 누구를 왕으로 세웠나요? 네, 사울을, 예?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을 폐위시키고, 두 번째 임금 다윗, 다윗, 다윗을 기름 부은 사람이 바로 이 사무엘이란 말이에요. 어? 이스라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분인데, 이분이 바로 이렇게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예. 자, 그럼 우리 먼저 기도하는 영상 하나 볼까요? 자, 이 아이는 어, 목사님이 여름과 겨울로 개최하는 어린이 은혜 캠프에 와서 목사님 설교를 듣고 나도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지 하고 믿음으로 두 손을 들고 목사님이 시킨 대로 기도를 했는데 성령께서 이 아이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와, 이 아이는 너무너무 좋겠죠? 이 아이는 너무너무 행복하겠죠? 기도가 열렸으니 말이죠. 음. 여러분 중에 아무리 집이 잘 살고 여러분이 머리가 좋고 똑똑하고, 예? 그리고 여러분이, 예? 아무리 여러분의 집이 부자라도 기도가 안 되면 안 된단 말이죠. 음. 자, 이 아이의 행복을 여러분의 행복으로 만들기 바래요. 자, 우리 기도하는 거 한번 볼까요?
야, 두 손을 들고 그냥 와, 눈물을 그냥 펑펑 쏟으면서 우와, 너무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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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납니다. 예? 여러분, 어린이도 기도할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한국 교회는 여러분들이 교회 오는 것이 너무 좋아서, 응? 교회 오는 것만으로 너무 좋아서, 음, 글쎄 너무 흥분하다가 여러분에게 정말 가르쳐야 할 이 기도를, 기도를 가르치지 못했어요. 목사님도 초등학교 때 기도를 못했어요. 왜? 누가 가르쳐주질 않았으니까. 예. 자, 여러분 성경 말씀 잘 찾아볼까요? 자, 우리 성경 말씀 두 군데를 한번 찾아보겠어요. 두 군데. 자, 두 군데. 첫째, 자, 예, 어, 구약성경, 구약성경, 구약. 예, 앞쪽에 있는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이에요. 아, 앞에 그림에 있죠? 여러분 파일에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랬어요. 이것을 삼백삼십삼 번 어? 하나님과의 전화번호라 그래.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기도의 전화번호 삼백삼십삼 번. 여러분 이 말씀 꼭 외워야 해요. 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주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어, 이 약속을 믿고 우리 이 목사님 유튜브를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 기도의 눈이 열리고 기도의 핵무기를 장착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이에요. 야, 가슴이 뜨끔할 거예요. 자, 이것은 어, 신약성경, 신약성경 읽어봅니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자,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내 이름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야, 기도 응답이 돼서 기쁨이 충만하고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야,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엄마도 안 가르치고 장로님인 아빠도 안 가르치고 목사님인 목사님, 아빠가 목사님인데 가르치지 않았어요. 음. 한국교회는 교회학교에서 어린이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는 것을 소홀히 했어요. 음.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음? 그래서 지금 이 한국교회 교회학교가 지금 위기에 빠진 거예요. 예. 숫자적으로 얼마나 위기인 줄 알아요? 지금 이십 퍼센트. 예. 그러니까 교회가 열 개가 있으면 여덟 개는 교회학교 문을 닫아버렸어요. 음. 음? 두 개밖에 안 남았다는 거지. 예. 백 개면은 이십 개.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세워서 지금 다시 교회학교가 부흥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사용하시고 쓰고 계시는 거예요. 캠프만 벌써 이십오 년 캠프만, 어린이 캠프만 이십오 년 이상 했고, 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이렇게 만나서 유튜브에서 여러분에게 이 지혜를 나누고, 또 선생님들에게는 제이디엔에이 시스템이라고 해서 목사님이 지난 오 년 동안 예, 일곱 개의 교회에서 교회를 배가시킨 이 비밀을 이제 아예 주님의 은혜로 세팅화해서 이것을 공유하는, 예, 제이디엔에이 부흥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얼마나 축복해 주시는지 몰라요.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이 위대한 기도의 비밀을 오늘 가지고, 음, 여러분이 실제적으로 이제 기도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어야 되는데, 자, 한 걸음 더 나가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 친구들은 여섯 명이, 여섯 명이 기도하는데, 야, 어쩜 이렇게, 예? 여러분, 여러분 교회에 있는 아이들이 모두 이렇게, 예? 부평 순복음교회 아이들인데, 부평 순복음교회 아이들처럼 이렇게 기도를 잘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한번 우리 기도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야, 저 빨간 옷 입은 애 봐요? 예? 까만 옷 입은 애 봐요? 막 음에 붐에. 야, <laughs> 야, 아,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어? 기가 막히죠? 음? 이게 기도인 거예요. 예? 자, 보통 두 살 정도 넘으면은 아이가 말을 시작해야 되잖아요. 음? 마찬가지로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 믿으면 석 달 이내로, 삼 개월 이내로, 삼 개월 이내로 예수님께 말 걸기를 시작해야 돼요. 음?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모두 몇 명이에요? 열둘이잖아요. 예. 열둘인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 예수님이, 어? 그냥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걸 이렇게 보고, 예수님이 완전히 습관이야, 습관. 예. 예수님께서 밤에 가서 기도하시고, 감람산에 가서 기도하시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고, 어, 기도하시고, 광야에서 기도하시고, 이러니까 제자들이, 어, 예수님께, 예수님 기도 좀 가르쳐 주세요. 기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해서 가르쳐 준 게 주기도문이에요. 음. 그래서 이 주기도문에 의거해서 기도의 방법 다섯 가지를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알려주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보세요. 영어도 배우듯 기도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도도 배워야 된다. 기도도. 영어도 배워야죠. 예, 목사님은 지금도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데 여러분 영어를 공부하듯이 기도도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 여러분, 이 방송을 보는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축복한다 그랬죠? 그리고 이 유튜브를 목사님이 하는 이유는 세 가지인데, 첫째, 구원의 확신이 든든하게 세워진 어린이를 만들기 위해서. 두 번째, 기도할 줄 알고 성령 받는 어린이를 세우기 위해서. 세 번째, 훌륭한 사람 만들기 위해서. 음. 여러분, 훌륭한 사람이 기독교에서 나와야 된다니까요. 대충 믿는 사람 말고 기도 정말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대통령도 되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헌법재판관도 되고, 예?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검사, 판사, 변호사, 의사, 박사, 예? 교수, 예? 이렇게 돼야 이 세상이 아름다워지고, 음? 주님이 오실 날을 이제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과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얘기했죠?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 어떤 모양으로 태어났든 바꿀 수 없어요. 가난한 집이든, 예? 엄마, 엄마만 계시든 아빠만 계시든, 예? 여, 여러분 가정에 요즘 얼마나 어려운 시대예요. 어? 아빠가 안 계시든 엄마가 안 계시든 힘을 내야 돼요. 어떻게 힘을 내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나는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나는 절대로 아무렇게나 살지 않을 거야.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기도의 무기를 장착하란 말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쓴 사람은 누구냐? 어, 읽어봐, 읽어봐, 읽어봐. 기도하는 사람. 음. 자, 오늘 여러분, 여러분이, 예? 하버드 대학도 가고, 어? 예일대도 가고, 옥스퍼드 대학도 가고, 에? 그리고 스카이 뭐예요? 서울대, 연대, 고대, 에? 이런 한국에서의 명문대학도 가고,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께 쓰임 받는 비밀은 좋은 집에서 태어났다, 머리가 좋다, 잘생겼다, 키가 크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이게 아니라는 거야. 이게 아니고 기도할 줄 아는 어린이라는 거예요. 음. 워낙, 예. 지금 우리나라에 기도를 잘하는 어린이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착순으로, 예? 지금 이백칠십만 아니에요? 이백칠십만에서 십분의 일이면 이십칠만이죠. 이십칠만에서 백분의 일 하면 이만 칠천이죠. 목사님은 이만 칠천도, 어? 기도하는 사람이 세워지면 이만 칠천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바꿀 수 있다니까요. 예? 이만 칠천, 이십칠만. 여러분 십분의 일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들 되어야 돼, 해, 해야 하지 않겠어요? 음. 그것은 기도로 되어지는 거다. 자, 그럼 기도의 뜻이 뭘까? 기도의 정의. 자, 기도의 뜻, 기도의 정의. 야, 두 가지입니다. 기도의 뜻. 첫째, 하나님과의 대화다. 아, 엄마! 라고 부르면 엄마랑 대화하죠. 아빠! 그럼 아빠랑 대화하죠. 선생님! 하면 선생님과 대화하죠. 목사님! 하면 목사님하고 얘기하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 하면 하나님하고 대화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대, 대화. 예. 여러분, 목사님하고 얘기할 때 노트에다가 써서 얘기하나요? 엄마한테 얘기할 때 노트에 써서 얘기해요. 엄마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유튜브 봐야 돼. 일곱 시에 유튜브 봐야 돼. 목사님이 하루에 두 번씩 우리 만나주시는데 나 유튜브 봐야 돼. 아침에 엄마 나 깨워줘야 돼. 라고 노트에 써서 엄마 지금부터 엄마에게 부탁하는 말씀을 내가 지금 말하겠어요. 네, 저를 아홉 시 십 분 전에 깨워주세요. 어, 이렇게 말을 해? 아니야. 얼, 엄마 얼굴만 보면 대화가 되는 거지. 이처럼 기도도 하나님과의 대화다. 아, 눈을 지그시 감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유튜브 방송을 보는 아이들이 점점 많아지고 유튜브에서 아이들이 예수님 만나고 기도의 능력을 받고 성령 충만하고 꿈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실 거예요. 예? 그 다음 영혼의 호흡이라는 거예요. 차후에 또 목사님이 인간의 구조에 대해서 육, 혼, 영, 성경에서는 사람은 이 몸, 육, 예? 혼, 생각, 그 다음에 영, 우리 마음의 영혼, 주의 거룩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는 이 성, 영혼, 영혼이 있다는 건데, 여러분 예수님 믿으니까 이미 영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의 차이점은 딱 두 가지인데, 하나는 영혼이 있다. 영혼이 살아있다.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영혼은 있죠. 그런데 그 기능이 죽어 있는 거지. 그러나 우리는 영혼이 살아난다. 그래서 거듭난다. 중생한다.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 중생한다. 거듭난다. 다시 산다. 그 말이 다 영혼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의 특징이 뭐예요? 여러분이 대답해봐요. 예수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점. 예? 믿는 사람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 기도할 수 있다. <laughs> 재밌죠? 재밌죠? 이렇게 재밌는 놀이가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 말씀 속에서 노는 거. 어? 자, 기도의 뜻 두 가지 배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도하는 순서를. 음, 여러분 옆에 노트가 있으면 노트를 펴놓고 어, 이제 내용을, 문장을 세 개씩 한번 써보는 거예요. 세 번씩. 자, 기도하는 순서. 자, 첫 번째, 하나님을 부르는 거야. 음. 하나님을 부를 때 예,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다, 어, 다니엘이나 베드로나 어, 이런 성경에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던 사람들이 어, 불렀던 것처럼, 모세가 불렀던 것처럼 하나님을 불러, 여호와 하나님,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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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신 하나님, 고마우신 하나님, 백세의 이삭 아들을 주신 하나님, 뭐 이렇게 어, 이름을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세 문장, 세 문장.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써보는 거예요. 하나님. 자, 하나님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예요? 감사. 아, 이걸 잘해야 돼. 이걸 잘해야 돼. 하나님, 지난밤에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를 해야 돼. 감사. 아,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유튜브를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연훈 목사님과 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엄마 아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한 내용을 쓰는 게, 감사하는 내용을 세 문장, 세 문장, 세 문장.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눈치챘죠? 가장 중요해요. 이게 사실 이게 가장, 이게 가장 중요해요. 세 번째. 세 번째. 예, 가장 중요해요. 이게 뭐예요?
회개, 회개, 회개. 응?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기도를 잘 몰랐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아, 두 달 동안 겨울방학이 너무 길어서 예배도 못 드리고 집에 있다가 하나님 잃어버렸어요. 용서해 주세요. 아, 정말 큰일이죠. 예? 사월 육일 개학하는데 방학이 이렇게 길어지고, 여름방학은 또 어떡하나? 여름 공부 이제 빡세게 해야 되는데 <laughs> 준비해야죠. 마음의 준비를. 어? 힘을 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 지난번에 지혜를 받자 그랬으니까 지혜가 정말 나한테 왔나 안 왔나 확인하면서 일 학기 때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보란 말이에요. 어? 아무튼 이제 세 번째는 회개. 회개를 자꾸 한다. 거짓말한 것 주님 회개합니다. 지난번에 다윗이 기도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말을 좋은 말을 쓰지 않은 것 욕을 했다 이거지. 욕, 욕, 욕설한 것을 회개합니다. 예? 핸드폰을 너무 많이 사용한 것을 회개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회개하는 거. 엄마 아빠 말씀 잘 듣지 않은 것을 회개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회개하는 거, 회개. 음. 그런 다음에 네 번째 뭐예요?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이건 가르쳐주지 않아도 잘할 거예요. 어, 부탁, 부탁. 하나님 부탁 있어요. 저 훌륭한 사람 만들어주세요. 하나님 저 이제 새학기 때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지금 어, 제이디엔에이의 시스템을 따라서 제가 친구 많이 사귀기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주님 도와주세요. 세 명에서 다섯 명 먼저. 하나님 제가 이번에 이제 계약해서, 계약해서 이제 학급도 바뀌고 학년도 달라지는데 친구들 빨리 만나고 싶은데 하나님 아버지 이번에 어, 하나님 유월 달에 전도할 수 있는 친구를 주님 알려주세요. 주님이 전도할 친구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는, 구한다 이거야. 음. 하나님 아버지 훌륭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저는, 저는 화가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거예요. 저는 가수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거예요. 저는 대통령이 될 거예요. 여러 가지 이 소원을 주님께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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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부탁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순신 장군으로, 장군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laughs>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순서에 의해서 여러분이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자, 부탁을 드려요. 그런 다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자, 그러니까 다섯 가지 손가락 딱 펴면 너무너무 쉽죠? 자, 복습해 봅시다. 복습해 봐요. 시, 첫 번째 시작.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요. 두 번째 뭐예요? 감사드려요. 세 번째 뭐예요? 용서를 구해요. 회개합니다. 네 번째 뭐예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예? 자, 부탁드려요. 그 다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도가 잘 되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의 힘이에요.
음, 이 기도의 힘, 예? 더군다나, 예? 이 대한민국의 어린이 중에서 기도를 지금 영상에 보여준 아이들도 많이 있지만, 예? 이 아이들처럼 이렇게 기도를 잘 하는 애들이 없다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하면 되지, 먼저 하면 되지. 예. 그래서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음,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니까, 예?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약속을 하고 주님 한번 에이포 용지에다가 기도문을 한번 써보는 거야. 그러면 나중에는 보지 않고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눈을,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우리 여덟 살짜리 기쁨이가 기도하는 거 한번 보고 이제 마칠까요? 야, 얘 여덟 살, 여덟 살, <laughs> 여덟 살, 어? 저 눈물 좀 봐, 눈물 좀 봐, 눈물 좀 봐. 아, 눈물 자. 아. 야, 정민아 전도사님 딸. 야, 기쁨이. 야, 김기쁨. 야, 이렇게 기도를 잘해. 이렇게 기도를 잘해. 이렇게 기도를 잘해. 야, 능력 주세요. 능력 주세요. 할렐루야. 야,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오늘 응답을 받자 라는, 예, 음, 주제를 가지고 목사님과 놀았어요. 어때요? 시간 가는 줄 몰랐죠? 그래요. 목사님하고 이렇게